지난 시간엔 스케치, 아니 스케치라기보다는 명암 넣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오늘 사용할 재료들입니다. 스케치는 캔손사의 아르쉬를 사용해서 했는데 물감은 윈저 앤 뉴튼입니다. 사용되는 색은 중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주로 사용할 오늘의 붓은 청설모 털로 된 몹 브러쉬랑 휴대용 세필붓, 그리고 배경을 마구 칠할 때 쓰는 사선붓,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합니다. 저는 물감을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분무기로 물을 뿌려줍니다. 많은 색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먼저 사용할 색을 팔레트에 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필로 세부적인 명암을 완료한 상태로 채색을 하는 것은 어떤 느낌을 줄까요? 또 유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분명히 간단히 스케치를 하고 물감으로 명암을 표현하는 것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지금 어두운 나무를 칠하고 있는데요. 보통 무채색을 만들어서 어두운 곳을 표현하죠. 지금 그림은 이미 연필로 어두운 곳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살리면서 색을 칠하기 위해서는 제가 선택한 방법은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채도가 낮은 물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팔레트의 색들 중에 perylene green과 세피아가 거기에 해당하는데요. 이 두 가지 색을 순차적으로 얹어주면 농도를 조절하면서 무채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필로 명암을 넣었다 하더라도 그 위에 색은 입혀주세요. 그리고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를 흰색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색을 넣을 것인지도 정해야겠습니다. 이제 만약에 하얀색을 하이라이트로 생각하고 있다면 하이라이트 들어간 부분은 피해서 칠해줘야 되겠죠? 또는 미리 마스킹액을 칠해줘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yellow ochre를 가장 밝은 색으로 정하고 그 외에 어두운 색들을 몇 가지 더 선택해서 팔레트에 풀어줬습니다. 유의할 점은 연필로 가장 어둡게 칠해 놓은 곳이라 해도 그 위에 색을 칠해줘야 합니다. 검은색에도 색이 들어있다 라고 말한 누가 말했나요? 아무튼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마치 흑백 사진을 출력할 때 검은색 잉크로 출력한 것과 검은색 잉크가 없는 삼원색으로 출력했을 때의 느낌과 비슷합니다.
이처럼 스케치에서부터 명암을 주고 색을 칠하는 방법과 비슷한 방법으로 수성연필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성연필은 물에 녹는 연필인데요. 처음에는 스케치 선을 없애려고 사용했었는데 수채화에서 채도를 낮추는 방법으로 괜찮아 보여서 가끔 사용하곤 합니다. 지난 영상 중에 레몬 그리기 영상의 밑그림이 바로 이 수성 연필을 사용한 거예요. 물이 묻으면 바로 녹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어두운 부분을 미리 칠해주고 물감과 섞이면서 채도를 낮춰서 뭔가 전체적으로 중후한 느낌을 묘사하고 싶을 때 제가 사용하곤 해요. 보통 수채화에서 흰색은 종이의 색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색을 넣기로 하면 좋은 점은 특히 복잡한 그림의 경우에 지금처럼 전체를 일단 칠해주고 점점 어두운 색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같은 결과지만 작업하기가 쉬운 거죠. 사실은 이제 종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종이가 반사되는 하이라이트 부분이 아주 하얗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색을 넣을 수 있는 거고요. 또 반면에 어떤 경우에 햇살이 강한 한낮의 경우 하이라이트를 이용해서 흰색과 어둠을 이용하는 것도 수채화 기법이니까 적절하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우 명암의 단계는 팔레트에 있는 것을 사용해서 하는데요. 가장 밝은 부분을 위해 raw sienna, 그 다음에 조금 어두운 부분을 위해 raw umber, 그 다음에 그보다 조금 어두운 부분을 이제 burnt umber나 sepia 이렇게 어두운 색을 사용하고요. 앞서 설명한 대로 검은색 대신에 perylene green과 sepia를 이렇게 섞어서 사용했다고 했죠. 팔레트에서 이 색들을 풀어놓으면 조금씩 섞여 가는데 그렇게 약간씩 섞어서 사용하면 눈에 명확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색이 더 풍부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섞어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색이 팔레트에서 섞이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큰 그림용 팔레트는 팔레트에서 바로 붓으로 찍어서 가져오고 막 하다 보니까 아주 지저분하고 섞여 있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하나의 큰 그릇에 서로 약간씩 섞으면서 사용합니다.
뭘 그릴까 고민이 될 때 동네 한 바퀴 산책을 하면 그림 대상이 많이 보입니다. 가끔은 밖에서 그려보는 경험을 가져보세요. 지금은 외출하기가 어렵지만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지금 억눌렀던 여행 욕구를 마음껏 풀고 세계 여러 곳을 여행하게 될 겁니다. 분명히 그동안 그림을 조금씩 연습해 왔다면 이제 사용해 볼 기회가 오는 거죠. 여행을 떠나는 즐거움이 하나 더 느는 거예요. 그때까지 열심히 연습하면서 주변의 것들을 그리고 또 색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